회화에도 시험에도 백 퍼센트 대비하는 진정한 영어 실력을 원하시나요? 밀가루쌤 영어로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밀가루쌤입니다. 이번 강의는 일반 동사에 대해서 강의해 드릴게요. 자, 일반 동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어에서 일반 동사만 잘 쓰게 되면 영어 회화가 술술술술 더 잘 될 거예요. 시작해 볼게요. 일반 동사 강의 이렇게 진행할 건데, 첫 번째, 일반 동사의 의미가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 일반 동사가 종류가 두 가지로 나뉜다고 하는데 그 두 가지가 무엇인지, 그리고 주어에 따라서 일반 동사가 바뀐다고 하는데 어떻게 바뀔 것이냐, 그 변형에 대해서 공부하고 부정문과 의문문을 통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일반 동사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일반 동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는 실제 움직임을 나타내는 동사, 뛰다, 점프, 걷다, 똑똑, 뭐 이런 것들, 먹다, 마시다, 이런 실제 움직임을 나타내는 동사가 일반 동사, 동작입니다. 두 번째 갈래길은 마음의 움직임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서 좋아하다, 생각하다, 이해하다, 그리워하다, 결정하다, 이런 마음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동사도 바로 일반 동사인데, 동작을 나타내는 일반 동사 같이 읽어볼게요. Study, 공부하다. 공부하다, 이게 뭐 쓰기도 하고 뭐 샬라샬라샬라 암기도 하고 이런 공부하다 생각하시면서 use, 사용하다, use, have, 가지고 있다, 혹은 먹다라는 뜻도 있어요. 먹다, 마시다, have, 가지고 있다. Go, 가다, speak, 말하다, run, 뛰다, swim, 수영하다, watch, 보는 거야. 주시해서 보는 거야. watch. 참고로, 그냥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티, 집에서 티비로 영화를 보는 것은 watch를 써요. watch. watch a movie. 공공장소에서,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는 것은 see a movie를 씁니다. read, 읽다, write, 쓰다. 이런 동작을 나타내는 일반 동사 보고요. 상태를 나타내는 이제 일반 동사, 마음의 움직임이라고 하는데, 마음의 움직임이라고 생각하세요. Know, 알다, 마음의 움직임. Like, 좋아하다. Think, 생각하다. Understand, 이해하다. Hope, 희망하다. Decide, 결정하다. Miss, 그리워하다. I miss you, 이런 거. Guess, 추측하다. Play, 놀다. 경기하다. 악기 연주를 하다.
expect, 기대하다 이런 것처럼 마음의 움직임을 나타내는 일반 동사가 있다라고 이 의미 차이 두 가지 정리해봤습니다. 그럼 일반 동사의 위치가 어디에 있느냐 보시죠. 우리말과 영어의 어순은 확실한 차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는 너를 사랑해. 그러면 사랑해가 뒤에 가요. 근데 영어는 I love you. 이 love 동사가 주어 바로 뒤에 와요. 그쵸? 나는 일곱 시에 일어나. 일어난다 동사 맨 끝에 있어요. 끝까지 들어봐야 되지만 영어는 I get up at seven. 이런 식으로 get up 동사가 주어 바로 뒤에 온다라는 거. 그리고 또 영어는 주어를 빼면 안 돼. 사랑해. 우리말은 주어 빼도 되죠. 영어는 love you 이상해. I love you 이렇게 해서 주어를 반드시 넣어야 된다는 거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일반 동사가 변형을 해요. 그냥 항상 원형만 그대로 사전에서 보는 이 단어 원형을 그대로 쓰면 굉장히 편하고 좋은데 주어에 따라서 변형이 된다니까요. 언제 변형이 되느냐? 자, 일 인칭 I하고 we는 일 인칭이죠. I하고 we는 일 인칭이에요. 나, 우리 일 인칭. 너는 이 인칭. 문제는 삼 인칭이에요. 삼 인칭. He, 제삼자, 그, 그녀, 그것. 이 삼 인칭 단수일 때는 이게 여기 동사에 뭘 넣는다? 일반적으로 s나 이에스를 붙인다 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s만 붙이면 되겠죠. He works, she works, it works, they 복수일 때는 붙이지 않습니다. They 그냥 work만 쓰면 됩니다. They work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동사에 s나 이에스를 붙이는 네 가지 기준이 있는데 어떤 기준이냐면 첫 번째, 주어가 삼 인칭일 때, 주어가 삼 인칭일 때, 단수일 때, 단수, 단수, 그리고 긍정문일 때, 긍정문일 때 붙이는 거예요. S, 이에스를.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시제일 때 S, 이에스를 붙인다. 주어가 삼 인칭 단수, 현재 시제, 긍정문일 때 동사에 s나 이에스를 붙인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뭐예요? He, she, it, study는 studies로 바뀌고요. 이렇게 y 앞에 자음이 있을 때는 y가 i로 바뀌고 이에스를 붙이고요. Y 앞에 그냥 모음이다. 그럼 그냥 s를 붙이는 거예요. Have, has, play, plays. 여기는 모음이다. 그러니까 s만 붙였죠. 다 대개 s, 이에스를 붙이는 것을 규칙형이라고 하고 규칙형 동사라고 하고 전혀 다른 스타일로 바뀌는 이런 have, has는 불규칙형 동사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럼 be동사 대 일반 동사 한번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저는 밀가루쌤입니다. 뭘 쓰면 될까? 자, 여러분들 말해보세요. I am 밀가루쌤, I am 밀가루쌤, 혹은 축약하면 I'm 밀가루쌤, I'm 밀가루쌤. 그녀는 영어를 열심히 공부해요. She studies, she studies가 되겠죠. She studies English hard. 열심히 공부해요. 여기서는 뭐야? 이게 바로 일반 동사라는 거죠. 공부한다, 공부한다. 그녀는 사과를 좋아한다. She likes, 여러분 말해보세요. She likes apples. 그녀는 사과를 좋아한다. 일반 동사. 위에는 상태 비동사라고 했고요. 나는 행복해요. 나는 행복해요. I am happy. 혹은 I'm happy예요. I'm happy. 나는 행복해요. 이 비동사. 이 음식이 맛있네요. This food is delicious. Is를 써야겠죠. This food is delicious. 이 음식은 맛있어요. 비동사. 그는 키가 아주 커요. He is very tall. 혹은 he's very tall. He's very tall. 이런 식으로 비동사, 일반 동사, 일반 동사 뭐였다고요? 공부하다, 좋아한다. 이런 차이 약간 개념 이해하시면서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문장 만들기를 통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잘 보세요. 형태를 잘 보시면서 연습하시는 거예요. 맨 처음에 주어를 I로 그냥 연습해 보겠습니다. 가장 기본형인 I로 해볼게요. 그러면 같이 여러분도 큰 소리로 저와 함께 따라하는 거예요. I play, I walk, I do, I study, I stop, I have, I watch, I ask, I understand, I want. 이런 식으로 연습해 봤습니다. 그럼 이번엔 I가 아니라, I가 아니라 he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He. 자, he로 할 때는 동사에 s나 es 현재 시제일 때 붙인다고 했습니다. 자, 해볼게요. He plays. 자, 여기다가 해야겠네요. He plays. He walks. He does. He studies. He stops. He has. He watches. He asks. He understands. He wants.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그죠? 그럼 이번에는 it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It 해볼게요. 그것은, 이것은, 그것은. 자, it plays, it walks, it does, it studies, it stops, it has, it watches, it asks, it understands, it wants. 이렇게 해서 발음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문장 만들기 이렇게 해서 형태를 잘 보시고, 요거 형태 그리고 이 형태 잘 보시고 s가 어떻게 들어가는지를 보시면 그냥 S 들어갔죠. 다 보면 S, E S, S, E S 이런 식으로 다 대부분 들어갔으니까 요거를 잘 외우셔야 좀 더 원어민과 정확한 영어가 될 수 있겠죠. 이번에는 의문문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의문문 너무 간단해요. 자, 의문문 어떻게 쓰냐면 여기 주어에 따라서 주어에 따라서 do나 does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문장 앞에 do를 쓰거나 혹은 does를 쓰면 되는 거예요. 현재 시제일 때는. 나중에 과거 시제, 미래 시제 다 할 거예요. 우선 현재 시제 공부하는데 언제 does를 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죠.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does를 쓰면 되겠죠. 그러면 한번 보시죠. They like music. 그들은 음악을 좋아해요. 그러면 they 복수입니다. 그래서 do가 나왔죠. Do they like music? Do they like music? Do they like music? 그들은 음악을 좋아하니? Sam watches 티비. Sam은 티비를 봅니다. Sam은 뭐예요? 그렇죠. 삼 인칭 단수. 그러니까 does Sam watch 티비? 그러니까 보시면 Sam watch 티비라는 문장이 그대로 왔어요. 그대로. 그리고 나서 앞에다 뭘 선택하느냐? do를 선택하느냐? does를 선택하느냐? 그 차이만 보시면 됩니다. They like music 그대로 왔습니다. 그런데 앞에 do를 선택하느냐? does를 선택하느냐? 굉장히 간단하죠. does 보시면 되고 He played tennis. 그는 테니스를 쳤어요. 여기서는 추가로 공부하는 거예요. 과거야, 과거. Played, 과거. ed 붙었기 때문에 과거. 동사에다가 d나 ed를 붙이면 과거인데 어 그러면 did를 붙이는데 did는 상관없어요. 주어가 삼 인칭이든 말든 그냥 무조건 did를 쓰면 돼요. 알겠죠? 네, did를 무조건 쓰면 됩니다. did. 모두 did를 쓰고 그 다음에 항상 뭐 he가 나왔다 해서 뭐 plays인가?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원형을 쓴다는 겁니다. 원형. does가 나왔는데 어? 혹시 쌤인데 watches 아니야? 아니라는 거죠. 바로 원형을 쓰면 되고요. do, 그 다음에 원형 반드시 원형을 유지해라. 앞에다 do나 does 중에 선택해라. 과거일 때는 무조건 did다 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 부정문일 때는 똑같아. 아까하고 비슷해요. do not이, do not과 not만 넣으면 되는데 아까 be동사처럼 혹은 does not 중에서 does not 중에서 선택하면 됩니다. 그러면 언제 does not이 올 것 같아요? 그렇죠. 주어가 삼 인칭, 삼 인칭 단수일 때 does not을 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럴 때 보시죠. I like music. 나는 음악을 좋아해요. I do not like music. 나는 음악을 좋아하지 않아요. 이렇게 쓰면 되죠. Do not. 이걸 기본형을 썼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쓰면 될까? 축약하면 I don't like music 해보세요. I don't like music. Do not은 don't로 바꿀 수 있다는 거. I don't like music. I don't like music. 만약에 she면요. She doesn't like music. She doesn't like music. He면요. He doesn't like music. He doesn't like music. 이렇게 해서 쓰면 되겠죠. She watches 티비. 그녀는 티비를 봅니다. 그러면 보지 않아요. She does not watch 티비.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She does not watch 티비. Does not은 어떻게 바꿀 수 있다? Doesn't로 바꿀 수가 있다. 축약해서 doesn't다. 같이 읽어보자. She doesn't watch 티비. She doesn't watch 티비. She doesn't watch 티비. She doesn't watch 티비. 이렇게 해서 노래를 부르면서 하면 더 낫죠. He played tennis. 그는 테니스를 쳤어요. 그러면 요거는 주어 삼 인칭 이런 거 상관하지 않고 무조건 과거는 그냥 did not이야. Did not. 알겠죠? Did not은 didn't로 바꾸면 되겠죠.
Didn't로 바꿀 수 있어요. He didn't play tennis. He didn't play tennis. He didn't play tennis. 자, 이제 문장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아까 공부했던 거 가지고 이것을, 이것을 첫 번째 부정문으로 바꿔볼게요. 볼게요. 부정문 해봅니다. 같이 해볼게요. I를 써서 한번 부정문 해보겠습니다. I don't play. 축약해서 해볼게요. I don't play. I don't walk. I don't do. I don't study. I don't stop. I don't have. I don't watch. I don't ask. I don't understand. I don't want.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죠. 이번엔 she로 합니다. She. She로 해볼게요. She. 그녀는 놀지 않아. She doesn't play. She doesn't walk. She doesn't do. She doesn't study. She doesn't stop. She doesn't have. She doesn't watch. She doesn't ask. She doesn't understand. She doesn't want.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Daniel 해보겠습니다. Daniel. Daniel은 뭐뭐 해야? Daniel 남자 이름인데 Daniel 삼 인칭입니다. 시작해볼게요. Daniel doesn't play. Daniel doesn't walk. Daniel doesn't do. Daniel doesn't study. Daniel doesn't stop. Daniel doesn't have. Daniel doesn't watch. Daniel doesn't ask. Daniel doesn't understand. Daniel doesn't want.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이번에는 의문문을 해볼게요. 의문문. 자, 의문문을 해보겠습니다. Do you로 할게요. You로 할게요. You, you. 너는 뭐뭐 하니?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자, 해볼게요. 시작. Do you play? Do you walk? Do you do? Do you study? Do you stop? Do you have? Do you have? Do you have? Do you watch? Do you ask? Do you understand? Do you want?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Sally 하겠습니다. Sally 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 Sally 합니다. 시작합니다. Does Sally play? Does Sally walk? Does Sally do? Does Sally study? Does Sally stop? Does Sally have? Does Sally watch? Does Sally ask? Does Sally understand? Does Sally want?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원하는 이 동사의 대상을 넣으면 돼요. 대상이 바로 뭐다? 목적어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겠죠. 제가 s나 이에스를 붙이는 규칙에 대해 설명드렸는데 요거를 보시고 한번 그대로 숙제 게시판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상황이니까 한번 쭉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요걸 꼭 숙제 게시판에 적어보시는 거예요. 다음 강의는 일반 동사 문제풀이를 통한 백 퍼센트 이해 해보겠습니다. 문제풀이만 제대로 되면 여러분 굉장히 쉬워지거든요. 시작해볼게요. 일반 동사 이론편 잘 공부하셨나요? 이번에는 문제풀이를 통해서 확실하게 아 이제 일반 동사 너무 쉽구나 그런 느낌이 들게끔 저와 함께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다음 단어를 영어로 적어보세요. 공부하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공부하다 study.
알다, know, 가지다, have, 이야기하다, talk, 살다, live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그러면 만약에 주어가 삼 인칭 단수 현재 긍정문이다. 그러면 동사에다가 뭘 바꾼다? 동사의 끝에다가 s나 es를 붙인다고 했는데 같이 한번 볼게요. Studies, knows, has, talks, lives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과거형이다 하면 d나 ed를 붙이는 게 대부분인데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Studied, knew 이건 불규칙형이라 해서 그래요. Knew, had, talked, lived 이렇게 해서 과거형까지 공부해 봤습니다. 자, 이번 두 번째는 한국어로 해석해 보세요. 해볼게요. 우리는 점심을 먹어요. 우리 나는 티비를 봐요. 그들은 영어를 말해요. 당신은 연필을 원합니다. 그녀는 나를 사랑해요. 자, 이 문장들을 부정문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부정문 어떻게 하면 될까요? We don't eat lunch. We don't eat lunch. We don't eat lunch. I don't watch T V. I don't watch T V. They don't speak English. They don't speak English. You don't want a pencil. You don't want a pencil. You don't want a pencil. She doesn't love me. She doesn't love me. 이렇게 해서 네, do not은 don't, does not은 doesn't로 축약할 수가 있죠. 이번에는 이 문장을 의문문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의문문 do나 문장 앞에 do나 does를 쓰고요. does를 쓰는 경우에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does를 쓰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뒤에는 항상 원형을 쓴다라고 공부했습니다. Do we eat lunch? Do we eat lunch? Do I watch T V? Do I watch T V? Do they speak English? Do they speak English? Do you want a pencil? Do you want a pencil? Does she love me? Does she love me? 이렇게 해서 바꿔봤습니다. 그러면 의문문으로 바꿔보세요. 한번 더 해볼게요. We eat lunch. 우리는 점심을 먹는다. 그들은 서울에 살아요. 그녀는 그녀의 강아지를, 그녀의 개를 사랑합니다. 나는 너가 좋아. 너는 breakfast, 아침을 만들어요. 이 문장을 의문문으로 바꿔보겠습니다. Do we eat lunch? 우리 점심 먹어요? Do we eat lunch? Do they live in Seoul? Do they live in Seoul? 그들은 서울에 사나요? Does she love her dog? Does she love her dog? 그녀는 그녀의 강아지를 좋아해요? Do I like you? Do I like you? 내가 널 좋아하니? Do you make breakfast? Do you make breakfast? 아침 만드니? 이렇게 해서 의문문으로 바꿔봤습니다. 네 번째, 부정문으로 바꿔보세요. 해보겠습니다. We play computer games. 우리는 컴퓨터 게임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We don't play computer games. We don't play computer games. 하면 되겠습니다. You have a sister. 너는 언니가 있어요. You don't have a sister. 너는 언니가 없어요. I listen to music. 나는 음악을 들어요. I don't listen to music. I don't listen to music.
She likes math. 그녀는 수학을 좋아합니다. She doesn't like math. She doesn't like math. They watch 티비. 그들은 티비를 봐요. They don't watch 티비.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의문문으로 한번 바꾸고 가요. Do we play computer games? Do you have a sister? Do I listen to music? Does she like math? Do they watch 티비? 이렇게 해서 의문문 바꿔봤습니다. 순서대로 정렬해 보세요. 너는 나에 대해 이야기하니? 어떻게 하면 될까? 여러분 같이 보시죠. Do you, do you talk about me? Do you talk about me? 네. 그들은 도서관을 방문하지 않아요. They do not visit the library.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Do not은 뭘 바꿀 수 있다? 그렇죠. Don't로 바꿀 수 있죠. 우리는 컴퓨터 게임을 하지 않아요. We do not play computer games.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되겠죠. 자, 가로 안에 적당한 말을 찾아보세요가 있는데, 자, 이게 총 열 문제예요. 열 문제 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말고사를 풀어보겠습니다. 가로 안에 적당한 말 어떻게 쓰면 되는지, 뭘 쓰면 되는지 여러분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시작해볼게요. 일 번. 자, 첫 번째. 첫 번째. You speak Chinese? 너는 중국어를 말하니? 몇 번이에요? 아, 몇 번이 아니라 어디예요? Do you죠. Do. Do you speak Chinese죠? Do you speak Chinese? Do you speak Chinese? 왜? Speak가 일반 동사니까. My sister goes to school. My sister goes to school. 내 언니는 학교에 갑니다. 왜? My sister. 삼 인칭 단수니까 goes를 쓰는 거죠. 현재 시제 긍정문까지 딱 네 개를 충족시키니까. Daniel have a car. Daniel은 차가 없어요. Have는 무슨 동사? 그렇죠. 일반 동사예요. Daniel 그러니까 doesn't를 써야죠. 왜? Daniel은 삼 인칭 단수니까. Daniel doesn't have a car. Tom and Mary speak English. 톰과 메리는 영어를 말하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톰과 메리는 단수야, 복수야? 다른 사람이니까 다른 사람 복수입니다. 그러면 Tom and Mary don't speak English로 쓰면 되겠죠. Don't speak English. His father ping pong. 그의 아버지는 핑퐁, 탁구를 칩니다. 인데 어떻게 쓰면 될까요? plays를 쓰면 되겠죠. Y 앞에 모음인, 모음인 경우에는 그냥 s를 쓰고요. 모음 앞, Y 앞에 자음인 경우에는 study처럼 자음인 경우에는 Y가 I로 바뀌고 이에스가 됩니다. His father plays ping pong. 왜 plays인지 알겠죠? 육 번. You a student? 당신은 학생입니까? 네, 주어 신분을 나타내죠. 상태. Are you a student? 비동사가 쓰였습니다. 칠 번. He liked this toy. 그는 이 장난감을 좋아하니? 어떻게 쓰면 될까요? Does he like this toy? Does he like this toy? Does를 쓰면 되겠죠. 왜 does일까?
Like가 일반 동사니까, 그러니까 he가 또 삼 인칭이니까 She English every day. 그녀는 매일매일 영어를 공부합니다. She, 그렇죠. She studies, she studies. Y가 I로 바뀌고 es로 바뀝니다. 왜? Y 앞에 자음이니까. She studies English every day. 그녀는 매일매일 영어를 공부합니다. Your cat run fast. 너의 고양이는 빨리 달리니? 달리다. 일반 동사예요. 그러면 뭐 했어요? does를 쓰겠죠. Does your cat run fast? 이렇게 하면 되겠고, 십 번 Nancy English at school. 낸시는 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칩니다. 라고 한다면 여기서는 낸시가 삼 인칭 단수 가르치다 일반 동사 Nancy teaches English. 여기서 es를 붙여요. Nancy teaches English at school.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기말고사 풀어보겠습니다. 제가 시간을 십 초 정도 드릴 테니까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부터 하겠습니다. My mother often me funny stories. 나의 어머니는 종종 나에게 재밌는 이야기를 해 주십니다. 라고 나왔는데 my mother가 몇 인칭? 삼 인칭입니다. 자, 삼자 my mother 삼 인칭 often tells me funny stories를 쓰면 되겠죠? 그죠? 네. Is be동사와 일반 동사, 동사는 반드시 문장에서 하나만 쓰이기 때문에 be동사, 일반 동사 같이 쓰면 동사 짬뽕 두 개 안 돼, 안 돼요. 안 돼. 사 번 told, telled가 아니라 told를 써야겠죠. 그렇죠? 이렇게 썼다면 맞을 수 있어요. 종종 말을 해주셨다. 이런 식으로. 자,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My sister music very much. 나의 언니는 아주 음악을 아주 아주 좋아합니다. 라고 나왔는데 my sister 삼 인칭 단수니까 my sister likes로 쓰면 되겠습니다. Likes. 삼 번 Steve like drinking milk? 스티브는 음악, 아니, 스티브는 우유 마시는 거 좋아하니? Yes, 그래. He likes it a lot. A lot은 많이 라는 뜻이에요. 아주 많이 좋아해. 그러면 어떻게 쓰면 될까요? 어떻게 쓰면 될까요? 사 번이 되겠죠. Does Steve like를 쓰면 되겠습니다. Does, does, 더, do, does, do, does. 의문문에서 항상 생각하시고, 아, does를 쓴 경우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딱, 딱 does를 쓰는구나 보시면 되겠습니다. Sally often her homework in the evening. Sally는 in the evening, 저녁에 homework, 숙제를 합니다. 종종 숙제를 합니다. 라고 나왔는데 숙제하다 do one's homework. Do one's homework. one's라고 말한 이유는 여기에 소유격을 넣어줘야 하기 때문에 one's를 쓴 거예요. 그러면 Sally often does를 쓰겠죠. do가 아니라 does를 써야 맞겠죠. does를 쓰면 되겠습니다. 하는 거니까 일반 동사 쓰는 거죠. You use English? 당신은 영어를 말아, 영, 당신 영어를 공부합니까? 뭘 쓰면 될까? 답 몇 번?
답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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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둥 두두두둥. 답은 삼 번. Do you study English? 당신은 영어를 공부합니까? 왜 do냐 do냐? Do you, do you, do you, do you, do you? 이렇게 해서 do you 썼고 원형을 써야겠죠. Do you speak English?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문제풀이도 꼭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고 영어 공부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왕초보 생존 영어 밀가루쌤.